아, 추워! 추워!
인사드릴까요? 둘, 셋!
안녕하세요, 스테이씨입니다.
아, 진짜
왜 우리 안 나와?
아, 진짜 웃겨.
안녕하세요. 진짜 오랜만이다, 그쵸?
네.
얼마만이야?
와우.
거의 우리 그 원더우먼 때 했으니까.
아.
완전 오랜만이네. 저희 이사했어요.
맞아요.
이사를 했거든요. 또.
맞아요.
며칠 전에 했어요. 저번 주구나.
맞아요.
며칠 전에 했구나.
진짜 얼마 안 됐네.
그래서 저희 룸메가 바뀌었잖아요.
맞아요. 한번 맞춰보실래요?
맞춰보세요.
맞춰보세요.
방은 3개예요.
이거 진짜 아, 이거 말하면 맞추시겠구나.
뭐야?
이게 나의 순대로 한 게 아니라.
아, 야.
그게 아니에요.
아니, 그런 거 말하면 안 돼요.
아직.
아, 너무 알려줬나?
두 명씩. 두 명씩.
들들들이에요.
그건 알려줘야지. <laughs> 자윤수민.
자연수민. 어떻게
오, 언니랑 저랑이 맞아요.
자수민.
여기 천생연분인가 봐.
세은윤.
세은수민?
세은수민.
앉은 순서.
앉은 순서.
정말 지금 단 한 분도 못 맞추셨어요.
앉아있는 대로.
장신즈, 단진즈, 중간즈.
오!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
정답.
맞지?
맞네.
맞아?
단신즈,
중간즈,
장신즈. 어렵다.
오.
딱 됐네.
맞아요. 그렇게 살고 있어요 지금.
맞아요. 저희 방이 가장 넓어요.
맞아요.
좋겠다. 맞아, 맞아.
저희 방이 가장 좁아요.
맞아요.
저희 방은 화목해요.
저희 방 베란다도 있어요.
정사각형 베란다.
진짜 웃겨. 아니, 재이가 아까 하고 싶은 말 있다고.
아, 맞아요. 제가 이제 처음 쓰는 날이었나? 둘째 날 쓴 날이었나? 아무튼 제가 얘가 먼저 자고 있고 저는 깨 있었어요.
아.
근데 자윤이가 잠꼬대 많이 하시는 거 아시잖아요.
많이 하시잖아요.
많이 하는 거 아시잖아요. 근데 갑자기 얘가 이거 뭐야?
먹어?
맛있다. 이러는 거예요. 그런데 갑자기 펑펑펑 치고 그래서 이게 뭐야, 밑에서 뭘 먹는 거야.
아, 얘 맨날 먹어.
제 내 잠꼬대 처음 경험해봤잖아.
당황스러워.
놀랄만해.
깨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.
진짜 웃겨. 너무 웃겨요.
크크크크크크크. 아, 소음 담당이. <laughs> 말 한시도 쉬지 않는.
맞아요.
진짜 잘 때도.
잘 때도. 어쩐지 좀 목이 아팠어요 요즘. 이사하고 목이 좀 아프더라고.
아, 맞아.
아 진짜.
아, 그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?
네.
뭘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나?
꿈도 기억이 안 나요.
아, 예전에 김밥천국 먹었어 얘. <laughs> 김밥천국 어쩌고저쩌고 이랬어.
난 족발 어쩌고저쩌고 했던 것 같은데.
야, 이 골고루 먹네 자연아.
아, 메뉴
편식하지 않아요.
진짜 웃기다.